와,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새우 들어있는 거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밥상머리TV 짠짠맨입니다. 리뷰가 하나도 없는 완전 신상 제품을 짠짠맨이 대신 먹어보고 알려주는 대먹줌 컨텐츠. 오늘의 주인공은 쿠팡에서 신상으로 나온 마이쉐프 딱새우 된장찌개 밀키트입니다. 아니 근데 딱새우 된장찌개라니, 저도 너무 생소해서 좀 찾아봤는데 이게 여수 쪽, 제주 쪽에서 된장찌개에 딱새우를 넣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2인분으로 표기되어 있고 360g에 정가 8,900원입니다. 호박, 양파, 대파, 표고버섯, 우렁, 딱새우, 된장 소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요즘은 이렇게 손질까지 다 되어 있는 제품이 많이 나오네요. 아주 좋습니다. 냉장으로 보관하고 조리법은 모든 재료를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하고 물 590ml에 모두 넣어서 강불로 7분에서 8분간 끓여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자, 새우는 조금 날카롭기 때문에 이거 좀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왔을 때 바로 이제 먹어보지는 못했거든요. 한 이틀 정도 냉장고에 방치돼 있었는데 딱히 뭐 비린내가 많이 나거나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새우 냄새예요. 자, 이제 끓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해물 냄새는 많이 안 나고 그냥 된장찌개 냄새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한번 맛을 볼까요? 오늘도 역시 진실의 종 세팅해 놓고요. 자, 생각보다 새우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세네 마리 넣어놓고 새우 된장찌개라고 <laughs> 할 줄 알았는데 국물 맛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렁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요 우렁은 확실히 된장하고 잘 어울리죠. 쫀득쫀득하고 탱글하고 맛있습니다. 호박도 큼직큼직하게 들어가가지고 괜찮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된장찌개에 들어간 호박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국물이 해물향은 아주 은은하게 나거든요. 근데 이게 감칠맛이, 자, 요번에는 요 딱새우. 요게 말하자면 여기에서 어떤 새우 살이라든가 그런 건 아니고요. 대신에 얘를 이렇게 한번 씹으면은 이 안에 그 갑각류의 향과 녹진함 그런 것들이 진하게 나옵니다. 약간의 아쉬운 점은 있는데 딱새우의 그 새우살 맛 요런 거를 기대하시면은 굉장히 아마 실망하실 겁니다. 그냥 딱 국물 내기용 정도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된장찌개라면 기본적으로 저는 두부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두부가 빠져있는 것도 사실 좀 아쉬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한잔 하시죠. 짠짠!
자, 오늘은 딱새우 된장찌개 밀키트를 먹어봤고요. 그래서 짠짠맨의 후기는? 감칠맛은 좋지만 두부가 없는 된장찌개는 아쉬울 수밖에 없다.